가볼까?
피도시 포친키.
포친키고.
피도시 포친키. 빼고 충분히 빠르게.
이건 뭐.
이거 이거 사, 근처에 사람 많으면 존버하셈. 총, 총 샷건 하나 먹고 존버하셈.
이건 뭐.
존나 많다.
야 존버해라, 야 존버해라, 얘들아 존버해라.
존나 많다. 한 세 개, 네 개, 뭐야 이거 씨발. <laughs> 한 다섯 개 스쿼드 정도 된다. 여기만 이십 명 넘게 있다.
야 존버해라 얘들아. 야, 여기 총 먹고 짜져 있어라. 아, 야 풀려라 풀려라. 풀릴 때 됐다. 나 풀릴 때 됐다. 오케이. 예, 저 총 먹고 존버하겠습니다.
여기 하플리스인데.
새끼가. 안녕 친구야. 친구 안녕. 친구 안녕. 씨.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와 쉣. 여기 스피드기 있다.
어?
여기 스피드기 있다.
스피드?
어. 형님 저 지원 가능합니까? 어, 어떤 내 앞에서 죽었어.
잠깐만.
형님 저 근처 존나 많아요.
지금 내 주변에서 계속 사운드 들려.
저 괜찮겠죠? 여기 있어도?
어, 씨, 뭐, 어디야, 어디야. 오, 푸.
어, 핵 있나?
이거 뭐.
핵 있나?
대가리 봤어, 그냥.
이거 핵 있다, 핵 있다, 핵 있다.
지금 내 맞은편 건물에 하나 들어갔다.
형님 여기 핵 있습니다.
노란 핑에 하나 있어.
토미호 같은 헤드 맞았어, 그냥.
아 이거 핵 있어. 여기 스피드기 있어. 내가 봤어. 달리는데 존나 빨리 지나갔어.
아니, 그, 그 말고 그냥 대가리 맞췄어. 한 두 발.
아니 그니까 핵이라니까 걔가? 아까부터 계속 대가리 맞추잖아.
그니까. 미친, 미친 거 이게?
핵이야. 여기 핵 있어, 핵 있어. 절대 못 이겨. 이거 존버해야 돼.
맞다, 맞다, 이거. 맞다, 맞다. 이거, 이거. 지영이 형도 지금 당황했어. 이거 어딨어, 지금.
얘 이 층에 있습니까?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형님, 샷건 하나만 줄 수 있나요?
지금 내 주변에서, 내 옆 건물에서 내 쪽 쏘고 있어.
네, 저 샷건 하나만.
어, 깜짝이야.
저, 저 문 보겠습니다. 저 문 보겠습니다.
풀파츠다.
감사합니다.
야, 그, 거기 가지마. 저기, 저쪽에서 쏜다.
여기요?
여기 이백십 방향 건물.
여기 온 거 같은데요? 나이스! 형님, 나이스!
야, 내 쪽으로 길어와. 내 쪽으로.
나이스야! 더 왔다, 더 왔다, 더 왔다.
아니야, 저거 우리 팀이야.
또,
정수야, 정수.
아, 그렇습니까? 어, 나이스. 나이스야!
정수 그래도 파밍 할 건 다 하고 왔네.
야, 이씨. 야, 여기. 여기 애새끼 있잖아. 야, 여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야,
여기 먹을 거 있습니까, 여기?
너 뭐 이렇게 뒤졌다.
어, 그 빗돌이.
나도 붕대 있... 나 이거 줄게, 그러면. 구상 먹어.
어, 어, 아니요. 형도 피가 없으신데.
나 붕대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저 all white. 이제 드디어 저거 원하던. All white. 십이 개 잔자를.
나 진짜 너무 어이없게 죽었다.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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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십시오, 형님. 시, 이거, 에스엠지, 데킥입니다. 와우.
지금 노란 핑집에 애들 있어. 야, 정수야 혹시 붕대 있냐?
찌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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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끄.
너 나가면 안 돼. <laughs> 나가면 죽어.
몰라, 몰라, 찌끄. 몰라, 씨발, 찌끄.
나 나갔다 죽었어. 진짜 어이없.
정수 붕대 있냐? 없어?
야, 나, 야, 진, 진영 내 거 봐봐. 나 여기서 권총 먹고 여기서 이렇게 뛰어가지고 저 안으로 숨었잖아. 여기로, 여기서.
나 진짜, 나 진짜 어이없게 내 쪽 나, 아,
여, 여기서 이렇게 숨어 있었어.
나, 나 엠 십육 있을 거야. 걸어도.
어, 형님, 저 붕대 있습니다.
아, 미쳤다.
이제 붕대 있습니다.
나도 붕대 찾았어, 하나.
아, 어, 십이 개지. 샷건은 못 쓰겠다, 난 진짜. 이거 정조준 써야겠다.
여기 뭐, 여기 뭐, 핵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블루, 이 샤끼들이 이거 핵을 안 잡고 있어. 돈 벌라고, 씨.
아, 나 졸라 어이없게 죽었다니까?
아, 좀,
어디서 죽었어?
지금 핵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잖아.
어디서인지 몰라. <laughs> 죽었
지금, 지금 핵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핵 쏘는 놈이었으면 우리도 지금 멀쩡하지 못할 텐데.
토미건 핵이거든요? 토미건 막 싸지고 있어.
밖에 나가면 죽어요. 저 밖에 나갔다 죽었어.
아니, 나, 나 걔네 나간 걸 수도 있어. 아, 더 빼. 가 아니네.
밖에 나가면 안 돼. 절대 나가면 안 돼. 나갔다 죽었어.
어, 샷건 사운드.
내, 내,
누가 쏜 거야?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하, 좋아, 좋아.
사운드는 퐁핑이 죽은 데 근처인데.
토미건 사운드 들린다. 아, 씨. 와, 씨.
저 파란 건물이다.
나 털, 일단 저희, 저희 좀 털고. 먹고 삽시다, 저희도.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와, 나이스. 아, 이거.
뭐, 누구 있네, 누구.
그쯤 있나요?
모르겠어, 있을걸?
누구 있는 거. 어, 사운드 대단. 샷건 들어가자, 샷건 들어가자.
이니, 저 수류탄.
일단. 아, 거기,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일 층으로.
몰라, 던져.
아니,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이 층, 이 층? 이 층이야. 저기다, 저기.
자, 기절.
오, 오, 오. 저기, 저기.
하나 더, 이 차.
다 잡았다.
나이스. 저 딱 이렇게 뒤치기 할라 했는데.
이야.
얘가 딱 카고팔 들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얘를 노리고 있었지.
움프. 와, 삼두 씨벌 게이드? 이 새끼 뭐대? 진짜 이렇게 많냐? 홀로그램 게이드? 이 카우팔인데, 어, 여기 뭐야, 진짜 엄청 많아.
나도 카고팔 먹었어.
어, 나이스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한 방에 게이드 봤죠? 이거 몇 마리가 죽은 거야?
좀.
미니 써야겠다.
아, 움프 쓸까 말까 고민되네.
여기 사 배 하나 남습니다, 형님.
어디?
여기, 여기. 저거 써있는데. 아, 저거 먹어드리죠.
껴봐.
저 먹었어.
됐다.
여기. 스탑 보정기 없나? 아, 우리 한 방에 게이드. 자기장 뭐다. 어, 구상 하나 더? 예, 구상 몇 개씩 있습니까, 지금?
나 지금 한 개.
저 세 개. 나머, 나머지 형님은요?
정수 몇 개 있어? 제 마이크 안.
마이크 지, 지직거려도 괜찮습니다. 지금 말씀하세요.
응, 뭐가?
하나씩.
네.
아, 레도사 써야겠다. 먼저 버려. 와, 진짜 개이득 봤다. 가시죠, 형님. 레드 존 끝나고 이동할까요?
난 지금 이동 중인데? 레드 존이 무서워?
좀 무섭습니다. 야, 나, 나, 나 그거 이쁘지 않음? 이거? 입은 거? 어, 조금, 조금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존나 이쁜데? 개인적으로. 교복 세트, 세트보다 이게 더 이쁜데? 나 언제 상가면 뭐냐? 이쪽 길 뭐 보셨습니까, 형님들?
아니?
이동하실래요?
야, 네, 다음 안전지역 보는 게, 다음 주 안, 다음 안전지역 보는 게 낫지 않냐?
이제? 저희 더, 더 이상 있고 싶지 않은데. 아, 그거 존버. 닥치고 존버.
나는 포친키 말에 호카게가 될 것이다.
포친키 왕이 되겠어.
탈주 닌자 이타치. <laughs> 나는, 나는 자,
아니, 이타치가 왜 생긴지 아십니까? 탈주해서입니다.
나는 자 탈주 닌자 이타치. <laughs> 난 탈주했다.
아, 이거 일조끼여서 살짝 불안불안한데.
나도 이쪽에 그 시체에서 가져온 거야?
이 교복 자켓 얼마쯤 합니까?
아, 교복 자켓은 그렇게 안 비쌀걸? 교복 치마가 존나 비싸지?
아, 그래요? 저 이천 원 있거든요, 지금? 이 안에? 이천 원 갖다 못 사겠죠?
천 원으로는 힘들걸? 상자가, 기, 상자가 그때 천 얼마씩 했는데.
참 몇만 원 이상. 지금 오천 원이에요, 지금.
이 판 끝나면 빨래 좀.
네.
이 판 끝나기 전에 룸메가 빨래 끝나, 다 널면 난 할 게 없지.
아. 범인이 형 빨리 시키라요.
범민이 형이, 아니, 범민이가 지금 하고 있어.
어, 착하시네. 아, 나 미니보단 카우팔인데.
내가 카구팔 줄까?
아, 형님 쓰세요, 형님 쓰세요. 아깝네. 언더 먹고 있을래요?
어디 쪽 가게? 아, 뭐, 언젠지야?
네. 이런데 언더 먹고 있을래요?
쪽으로 하자. 그럼 핑크.
알겠습니다. 아, 거기 핫플레이스인데?
다 킬했네.
오, 저 이 킬.
아까 그 이 층 집 들어갔을 때 너 존나 위험해서 네가 하나 잡자마자 그 바로 건너편에서 복도로 뛰어오는 걸 내가 떡배로 빵빵하니까 그냥 바로 사망하더라.
아, 네, 그거 저, 저, 저 봤어요, 그거. 해가지고 일부러 복도 나갔잖아요. 베란다로. 그리고 뒤치기 하려 했는데 이미 잡았어요. 아, 조졌다. 아, 뛰어!
흩어져, 흩어져.
뛰어, 뛰어, 뛰어. <laughs> 빨리 뛰어, 빨리 피. 이거 터지는 날 몇, 몇 초 걸리죠?
좀 걸려.
생, 그죠?
아마 한 십 초 뒤에 터질 거야.
야, 이거 한 칸 뛰는데 십이 초인데. 이거 나가자마자 터지겠다. 아니, 한 이십 초 걸리는 것 같은데? 십오 초? 아니, 지금 십 초 엄청 남았는데?
뭔가?
이거 한 칸 뛸 때마다 십 초, 십이 초 뛴대요.
여기 털자.
그러죠. 있을려나? 개인적으로 저 반자동은 에이알이라고 생각하고, 스나가 아니라?
뭐?
이거 반자동 스나의 미니형. 개인적으로 에이알을 생각해가지고.
에이알만큼 쓸 수 있지. 붙었을 때도 그냥 따다다다다 하면은 효과 좋으니까.
이쪽 길을 찾았어. 어, 안 털렸어. 보라색 자켓은 필요 없고. 아, 폼핑이 지루하겠다.
아니, 안 지고. 어.
형님, 사 배율 있는데 드실래요? 저거, 저분도.
정수 사배율 먹을래? 먹으려면은 현진이한테 와. 정수가 나한테 배틀그라운드를 배워가지고 배율이 없으면 못 싸워.
형님, 배율 필요하면 이렇게 하고요. 안 필요하면 이렇게 하세요. 필요하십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쓰세요, 이거 쓰세요. 저 갖다 올게. 어, 이거, 이거. 여기, 사 배 떨궜습니다. 아, 역시. 마인크래프트에 배운 거 있군. 나 배그 누구한테 배웠냐? 우리 혼자 하지 않았냐, 우리는? 배그? 지영아? 우리 혼자 했잖아, 배그. 우리 개, 개인으로 배우지 않았냐? 진영?
뭐라고요?
우리 배그 혼자 배우지 않았냐?
사운드.
인정.
여기 수몰지역 베네치아 쪽에서
맞아. 형님, 이거, 이거 아세요?
어
좀 재밌는 기능 알아, 알아냈거든요? 아, 이거 코트, 아, 이거 코트 입을 거면 일로 오세요. 코트 입을 거. 좀 더 까리한 거 있습니다. 이 안에서 뭐 코트 하나 봤는데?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
여기는 털려있다.
코, 코트는 검정색이 이쁜데. 코트 있나? 코트 어디서 하나 본 것 같긴 한데 잘못 봤나? 이 층에 있나, 코트?
코트는 검은색인데. 어, 코트. 잘못 봤나? 아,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아, 잘못 봤네. 아, 저 포친키에서 봤나 보다. 검정색 코트. 크게 이쁜데. 어, 저기 뛴다. 삼십 도 방향. 까비.
안 맞아.
여기 빨간 빛 쪽.
어딘진 알아.
어, 근데 저 내가 쏠 때마다 왜 이렇게 누가 사운드 내냐? 누구야, 이거? 존나 시끄럽네.
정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아까 싸웠거든.
걔네들한테 맞은 거야?
네, 걔네들한테. 오, 쏜다.
내가 쐈어.
네?
내가 쐈어.
아, 저 맞았는데.
아, 그래?
다른, 애, 다른 애 쐈나?
아니, 아까 쏘던 애들인데 내가 맞췄어, 한 대.
예.
뺀다.
어, 자기장 뭐나? 아, 저쪽으로 또 가야 되네. 어, 어디 맞았어? 어이구, 씨, 가슴 맞았네.
학교로 들어갔다.
아, 학교. 아, 그러면.
학교 왼, 학교 왼쪽 담벼락 있죠? 노란핑.
아니, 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가시죠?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시죠? 글로 가다 존나 뚝 감아질 것 같은데?
거긴 쏘는데 아까 걔네들인가?
그러니까, 근데 로족 쪽으로 붙으시니까 그쪽 위험하실 텐데. 차라리 시계 반대 방향으로 놓으시죠?
일단 피부터 채우고.
네.
근데 나 총소리가 갑자기 좀 이상하게 들린다.
좀 이제 팅 이러지 않아요? 좀 크게? 저, 마이크가 누가 같이 그, 증폭되는 것 같긴 한데. 저 쏠 때 누구 그 사운드 같이 들리거든요? 마이크?
형님 오셔야 돼요. 이거 누구죠? 친-, 친구 형님 오셔야 됩니다.
아직도 저기 있어? 정수에 따라와 빨리.
정수, 아, 씨, 이거 여기 전화 힘드네. 아, 정수 형님 오셔야 됩니다. 이거 시간 없거든요, 형님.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 어딨냐?
정수 형님 오탄 필요하십니까? 일단 들어가서 일단 많으면 버리고. 형님, 형님 들어가셔야 됩니다, 형님. 저기 있을 텐데. 보급을 떨궜나?
아, 히오스 존나 처맞겠다.
떨궜네. 형님, 저희한테 보급 가까운데 어떻게 뛰실래요?
차가 없잖아.
네. 그래서 위험한데. 오, 쏜다. 저기, 저기, 십오 도 방향. 형님 쏘시는 거, 다른 애 쏘는 거 같은데?
응, 나 쏘는 건 아니야. 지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네.
유에이지 하나 지나갔거든. 그 유에이지 존나 쏘는 것 같아. 노란핑에서 보자.
저 집도 있다. 자기장, 그런, 그나마 가깝네요. 멈췄다. 백이십 도 방향이 들, 형님 오탄, 아, 칠탄 쓰시군. 형님 오탄 필요하십니까?
나?
네.
조금 있으면 더 좋지.
네, 저 많습니다. 육십 발에서 칠십 발 들을 수 있습니다. 음, 간. 길 건너가 문제인데. 네, 형님, 재능이, 재능 있는 기능이 이겁니다. 이거.
니 바로 뒤에 빨간 집, 빨간 핑 쪽에서 사운드 났었어.
네.
아, 근데 저 집 들어간 사람 진짜 불쌍하다. 저 어떻게 나오려고. 십 초. 우리 쏘는 거 아니고? 우리 쏘는 건데?
여기 나무 판자집 있지? 거기서 쏘는 것 같은데?
그럼 쟤 나와야 되는데? 어? 아닌가? 어디서 쏘는 거예요, 형님?
몰라. 나 좀 거리가 있어서.
와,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모르겠다. 아니?
핵인가?
모르겠어. 일단 쏘는 방식은 약간 핵 비슷하긴 했는데 아니네. 가까운 데 있었네.
아, 가까운 데 있었네. 형님, 뜁니다, 형님. 저희 쪽으로 뜁니다. 저 죽은 쪽으로. 저희 싸울 준비하세요. 싸울 준비하세요. 싸울 준비하세요. 앞에, 앞에, 앞에. 예, 오른쪽, 오른쪽 살짝 보시고, 오른쪽 살짝 보시고.
노란 노란핑 노란핑 노란핑.
네.
오염.
형님, 가셔야 됩니까?
아, 음. 아, 수고.
네. 나 들어오실 건 거예요.